제 환자분 중에 어, 알츠하이머 치매 가족력이 있어서 유전자 검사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알츠하이머 치매인 가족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총 네 분이 계시는데 그 중에서 한 분이 한 오십 대 정도에 발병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가능한 유전자 검사 없냐, 많이 걱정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일단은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음, 그 환자분이, 현재 진료 중인 환자분이 다니시는 병원의 주치의 선생님, 신경과 주치의 선생님을 좀 만나서 상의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렇게 말씀드리는지, 제가 알츠하이머 치매 유전자 검사를 왜 바로 하지 않았는지 서- 그 이유를 설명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생활 방식입니다. 네, 오늘은 알츠하이머 치매와 유전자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발생에는 유전적 요인의 기여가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리고 알츠하이머 치매 발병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이미 사십 개 이상이 밝혀졌어요. 그럼 알츠하이머 치매 관련해서 유전자 검사하려면 이 사십 개를 다 봐야 될까요? 그럼 굉장히 많고 검사비도 많이 나가겠죠. 그래서 알츠하이머 치매 과-, 가족력 있으신 분들 유전자 검사할 때 고려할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십 개의 유전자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다 똑같진 않을 거예요. 어떤 유전자는 알츠하이머 치매에 조금 더 많이 기여를 하고 어떤 유전자는 기여를 하지, 별로 많이 하지 않고 이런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좀 알고 좀 중요한 유전자가 어떤 것들이 있나 그런 걸 좀 챙겨보면은 아, 내가 어떤 유전자를 검사해야겠, 검사해야겠구나 이런 게 좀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알츠하이머 치매에서 유전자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조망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유전자 조망도예요. 이 그림을 어떻게 읽냐면요. 일단 여기에 일을 찾아요. 일, 일을 기준으로 어, 요 X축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유전자가 발견되는 빈도예요. 일반 인구에서. 음. 유전자 발견 빈도. 그래서 이를테면 여기 아래쪽에 일에 가까운 자리에 여러 가지 유전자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이런 애들은 많이 발견되는 유전자예요. 일반 인구에서. 반면에 이쪽 위로 어, 뭐 거의, 거의 이제 일직선으로 수직 상향하는 양상의 이런 어, 이 점점들이 있죠. 이 점들이 있는데 요 점들에 있는 요 유전자들 한 이 정도는 어떤 거냐면 잘 발견되지 않는다. 드물다.
많이 발견되지 않는 유전자들이에요. 그러면 Y축을 한번 볼게요. Y축. 여기 다시 일을 기준으로 음, 일을 기준으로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어, 이 이제 이 축이 Y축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유전자 발현율이에요. 얼마나 이 유전자가 강하게 발현하는가 그걸 얘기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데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일보다 떨어지죠. 일보다 떨어진다는 얘기는 잘 발현하지 않게 하는 그 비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는 부분에 있는 유전자들은 알츠하이머 치매에 대해서 보호 효과가 있는 유전자들이고요. 보호 유전자. 이 일보다 위쪽에 있는 이것들은 어, 위험 요인이에요. 위험도를 높이는, 도를 높이는 유전자들이죠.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유전자가 크게 어떻게 그룹핑이 되어 있냐면 이쪽에 매우 드문데 유전자 발현율이 매우 드물지만 투과율이 굉장히 높은, 발현율이 굉장히 높은 이런 한 그룹이 있고 또 한 그룹은 어, 일반 인구에서 굉장히 많이 발견되긴 해요. 많이 발견되긴 하는데 위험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위험도 높아봤자 일반 인구에 비해서 여기 보세요. 이 아래쪽에 있는 음, 이 아래쪽에 있는 점들 있잖아요. 요거는 뭐 위험도가 기껏 해봐야 어, 뭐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위험도 십 퍼센트 증가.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그래도 좀 써주는 애가 여기 있는 노란색으로 표기된 이 에이포, 이 에이포이 입실론 사라는 이, 이, 이 대림 유전자, 유전자인데요. 이게 어, 어느 정도냐면 자, 기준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알츠하이머 치매의 위험성을 높, 증가시킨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많이 발견되는 유전자들은 이렇게 있는데 많이 발견되는 유전자들은 대부분 어, 이 유전자 발현율이 미미하다. 많이 발견되지만 발현율은 미미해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 이제 드물게 발현되는데 꼭대기층에 있는 것들을 볼게요. 꼭대기층에 뭐가 있냐면 꼭대기층에 중요한 거 세 가지가 있습니다. 피에스이엔 원, 피에스이엔 투, 에이피피. 이게 뭐의 줄임말이냐면 presenilin 원, presenilin 투, amyloid precursor protein. 요거의 축약어예요. 자, 그래서 이 세 개의 유전자가 어, 있으면 굉장히 평생 살면서 알츠하이머 치매가 생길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증가를 하고요. 그래서 이 세 유전자를 가족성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 유전자라고 부릅니다. 전체 가족성 알츠하이머 치매 중에서 어, 이, 이 세 가지 유전자가 차지하는 비율이 있을 거잖아요. 그 중에서 presenilin이 presenilin 일이 육십 퍼센트 차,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이가 거의 드물고 거의 관찰되지 않고 에이피피가 이십삼 퍼센트가 확인이 된대요. 자, 가족성 알츠하이머가 아닌 거가 다 산발성 알츠하이머예요. 산발성. 산발성 알츠하이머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을 합니다. 이건 유전적인 요인의 기여도 있겠지만 여기다가 환경적인 요인이 더해져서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산발성일 때 가장 중요한 유전자가 아까 살펴봤던 에이포이, apoprotein E예요. 거기서 대립 유전자 입실론 사가 있을 때, 그래서 대립 유전자 입실론 사가 하나가 있을 때 일반 인구에 비해서 없는 경우보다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도가 세 배 증가하고 엡실론 사가 두 개가 있을 때는 여덟 배 증가합니다. 그래서 뭐 그, 그, 개 중에 그래도 좀 중요한 유전자죠. 이거는 가족성 치매는 아니지만 중요한 유전자예요. 나머지는 위험도가 밝혀지긴 했지만 굉장히 미미해요. 이런 것들은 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에스엔피라고 부르거든요. 음, 유전자, 유전자 다형성, 단일염기 다형성. 이런 유전자도 검사할 수 있는 어, 유전자 검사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검사를 하면 많이 많아봤자 질병의 위험도를 한 십 퍼센트 안팎에서 올리는 걸로 확인이 돼요. 그래서 실제 저희가 어, 병원에서 사용하는 거, 저희 병원에서 가능한 거를 말씀드리면 저희는 유전자 검사 외주 업체에 의뢰, 의뢰를 해서 하거든요. 저희 병원에서 가능한 건 음, presenilin 원, 아이고, Presenilin 원, 그리고 ApoE, 그리고 단일염기 다형성 묶음 오더로 어, 하는 이렇게 세 가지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츠하이머 치매 가족력이 있다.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하고 싶다. 그랬을 때 어떤 부류의 유전자 검사를 해야 될까요? 그걸 가늠하기 위해서 일단 여러분들의 가족분, 알츠하이머 치매가 있는 가족분들이 가족성인지 산발성인지 그걸 먼저 구분을 하셔야 되세요. 이걸 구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몇 살 때 발병하셨는가 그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성인 경우에는 좀 일찍 발병해요. 그래서 어, 아주 이르게는 한 삼십 세부터 발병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삼십 세에서 육십오 세 이 사이에 주로 발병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물론 육십오 세 이후에 넘어가서 발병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산발성인 경우에는 대부분 늦게 발생합니다. 대부분 나이 들어서 발생하는 치매 있잖아요. 고령으로 발생하는 치매. 이게 다 산발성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가족성인 것 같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에이피피, 피에스이엔 원, 피에스이엔 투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고, 가족성이 아니라면 ApoE 정도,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에스엔피, 음, 이게 단일 염기 다형성이라고 부르거든요. 요거로 만든 유전자 검사 패널들이 있어요. 묶음, 묶음 검사로 나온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가볍게 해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 가족성이라면 이 원인 유전자가 있는지 없는지가 발병의 가장 중요한 척도입니다. 거의 어, 원인 유전자가 있으면 거의 확실하게 구십오 퍼센트 이상 발병하게 되고요. 어, 산발성이라면은 유전자와 환경의 상호작용이 중요해요. 유전자만 있다고 해서 발병하는 게 아니고요. 환경이랑 겹쳐져야죠. 어떤 환경적인 요소가 주어져야지 이 두 개가 쿵짝이 맞을 때만 질병이 발병하게 돼요. 일단 가족력이 어떠한지만 가지고도 가족성 치매인지를 대략적으로 가늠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삼 대에 걸쳐서 어, 이 삼 대가 모두 육십 세 미만에서 알츠하이머 치매가 발생했다면 가족성 치매일 확률이 팔십육 퍼센트예요. 네. 그리고 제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 가족분들 네 분 중에서 세 분이, 세 분의 직계 가족이 육십오 세 이상에서 발생을 했거든요. 그러면 가족성 확률은 사실 일 퍼센트 미만이잖아요. 그런데 한 분이 오십 대에 발병을 하셔가지고, 아, 이게 좀 아리까리 해가지고, 제가, 어, 그 신경과 주치 선생님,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분 신경과 주치 선생님이랑 먼저 화, 사, 상의를 하셔서 가족성인지 좀 확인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가족성이라고 하더라도 그 유전자가 발현되는 게 사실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비껴가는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발현율, 유전자 발현율, penetrance가 어, 좀 비껴나가는 사람들이 있었더라. 그런 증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요 문헌에서는 형제, 형제 A, B를 추적을 했는데 형 A는 어, 오십사 세부터 알츠하이머 치매가 시작이 됐지만 형제 B는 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가족성 유전자를 가지고 있었는데 육십오 세까지도 발병하지 않았더라. 이런 리포트가 있었고요. 또 다른 문헌에서는 남매가 이 세 명이 세 명의 남매가 이 가족성 치매 유전자를 가지고 있었는데 여자 두 명은 알츠하이머 치매에 걸렸는데 남자 한 분은 알츠하이머 치매가 치매에 걸리지 않았다. 이런 문헌도 있었어요. 그리고 산발성 치매를 살펴보면요. 산발성에서 제일 유전, 어, 제일 중요한 유전자가 apolipoprotein E였잖아요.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담배 피는 거랑 술 마시는 거랑 비교했더니 ApoE 이 어, 위험인자, 엡실론 사라는 이 위험인자보다 담배 많이 피고 술 많이 먹는 게 훨씬 더 위험하더라. 이런 보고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 환자분께는 일단은 가족성 치매인지 여부를 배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신경과 주치의 선생님이랑 상의 좀 먼저 나누실 거 권유드렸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알츠하이머 치매도 예방이 가능한 병이거든요. 열두 개의 위험인자를 관리를 하면 열두 개의 위험인자를 관리를 하면 대략 사십 퍼센트의 치매를 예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활습관 관리를 좀 제대로 다시 같이 해보자 이런 제안을 드렸고, 그 다음에 알츠하이머 치매 검사로 유전자 검사는 아니고 올리고머화 아이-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검사는 이제 현재 상태를 반영하는 거죠. 아밀로이드 베타가 침착돼서 뇌, 뇌에 침착되면은 요게 어, 알츠하이머 치매를 일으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혈액에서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이를테면 알츠하이머 치매 전구 단계를 시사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검사를 한 일, 이 년에 한 번씩 하시면서 생활습관 관리를 어- 하면 어떨지 그런 제안을 드렸었어요. 네. 알츠하이머 치매 검사는 가족성이냐 산발성이냐에 따라서 어떤 유전자를 검사해야 되는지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족력이 있다면 신경과 선생님이랑 상의하셔서 일단 내가 가족성의 위험이 있는 건지 아니면 산발성의 위험이 있는 건지 요거부터 평가하시고 유전자 검사 어떤 거 하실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